이 집은 호수의 여인이라고 불린 Martha McKay의 집입니다. 오늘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당황스럽고 의문이 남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녀는 피해자라는 부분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Martha McKay는 Arkansas주 호스슈 호수 근처에 집을 복원해 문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집안은 영향력 있던 가족으로 몇 대에 걸쳐 이 지역에 살았죠. 마사는 이전에 엄마가 샀던 스노던 하우스를 인수해 그곳을 싹 수리해서 다시 들어옵니다. 이웃에 따르면 마사는 이 집을 정말 사랑했다고 합니다. 이 장소가 밝아진 것은 전부 마사의 노력이었습니다. 결혼식장으로도 열리고 파티 장소로도 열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기억을 심어주었죠. 이 집에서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이 집 주인이었던 마사의 엄마 셸리 스노든 맥케이와 사촌 조셉 리 베이커가 살해를 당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역 사람들에겐 무섭거나 슬픈 기억으로 남아있었습니다. 마사의 엄마 셀리가 천구백구십육 년에 집을 구매했습니다. 이 집에 살진 않았고 몇 블록 떨어진 맨션에서 살았는데 음악을 하는 조카 조셉과 함께 살고 있었죠. 하루하루 평범하게 행복하게 살아가던 두 사람에게 무서운 일이 벌어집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십일 두 사람은 집에서 살해를 당합니다. 범인은 곧 체포됐습니다. Travis Lewis라는 열여섯 살의 소년이었죠. 경찰은 그에게 왜 이런 짓을 벌였는지 물었습니다. 트래비스에 따르면 셀리와 조셉의 집이 눈에 들어왔고 이 집을 털기 위해 들어가 집을 뒤지는데 두 사람이 자신을 놀래켜 총으로 살해하게 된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 뒤 두 사람을 살해한 트래비스는 집에 불을 지르고 도망쳤죠. 범행의 정도가 심각했기에 열여섯 살이었지만 트래비스는 성인으로 재판을 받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칠일 유죄 판결을 받지만 트래비스는 내가 그런 거 아니라고 다른 남자가 살인을 저지른 것이라고 주장했죠. 하지만 그런 그의 주장은 먹히지 않았고 이십팔 년 육 개월의 징역형이 내려집니다. 어린 소년이 이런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다는 사실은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정말 강도살인일까? 사람을 살해하려 집에 들어가려고 했던 것은 아니었을까 의심을 하게 됐죠. 그렇게 트래비스의 재판이 끝나며 사건은 마무리가 됐고 그는 감옥 안에서 사람들에게 잊혀져 갔습니다. 하지만 그를 잊지 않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셀리의 딸 마사였죠.
마사는 이천사 년 스노든 하우스를 인수했습니다. 이 지역에 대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도 제법 그녀를 알았죠. 마사에겐 호수는 남달랐습니다. 엄마가 자신과 형제들을 데리고 조부모님 집에 가곤 했는데 그때마다 뭔가 왕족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신선한 과일, 신선한 달걀, 언제든지 수영할 수 있는 호수까지 이곳은 정말 완벽한 공간이었습니다. 이전과 같은 꿈을 다시 꾸기 위해 호숫가 근처에 있는 스노든 하우스를 인수해 복원하고 이전처럼 완벽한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예전에 멋스러움을 남기면서 현대적인 부분이 어우러지도록 하기 위해 정말 고심을 했고 그렇게 굉장히 멋진 집으로 탈바꿈됩니다. 마침내 옛날의 꿈의 집이 완성된 것이죠. 지역 사람들도 놀라워하며 축하해 주었습니다. 사람들 모두 마사를 좋아했습니다. 잠깐만 같이 있어도 매료될 만한 정말 웃음이 절로 나게 만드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한 무언가가 있는 사람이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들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너무 사랑스러운 사람이지만 칭찬과 반대되게 아, 사람에게 속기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사람들의 좋은 점만 보려고 한 것이죠. 그건 마사의 장점이자 단점으로 보였습니다. 뭐 아무튼 이야기로 다시 돌아와 마사는 호수 지역으로 돌아와 수리한 집에서 살게 됩니다. 그 뒤에 엄마와 사촌을 살해한 트래비스에게 손을 내밉니다. 마사도 당연히 다른 가족처럼 여전히 엄마와 사촌을 잃은 것을 슬퍼했습니다. 다른 가족과 달랐다면 트래비스에게 손을 내밀기로 결정한 것이었죠. 트래비스가 대체 왜 그런 일을 저지른 것인지를 알아내고 싶어 했죠. 그러면서 동시에 그의 악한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 좋은 모습도 볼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마사는 트래비스와 많은 대화를 나눕니다. 트래비스가 너무 어린 나이에 이런 일을 겪어야 했다는 생각을 하게 된 마사는 그를 더 좋은 길로 인도하는 것에 사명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감옥에 갇혔다는 사실에도 화가 나기도 했죠. 마사는 트래비스가 말하는 내용들이 전부 진실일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트래비스가 자기가 죽인 게 아니라 다른 남자가 범인이라고 말했던 것을 마사는 믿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 마사의 다른 가족들이 마사와 똑같이 생각을 했냐? 절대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분노와 슬픔에 차 있었죠. 그랬기에 마사가 엄마와 사촌을 살해한 살인범과 연락을 주고받는다는 사실에 모든 가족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가족을 살해한 사람과 친분을 맺을 수 있냐고 말입니다. 마사가 트래비스가 있는 감옥에 그를 만나러 갈 때 가족의 지인이 그녀를 태워 데려다 줬었는데 그가 마사를 태워다 주면서도 이 상황이 믿기지가 않아 엄마와 친척을 살해한 사람을 왜 만나러 가냐? 무얼 얻을 수 있냐? 라고 묻기까지 했답니다. 하지만 마사는 그의 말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마사의 주변 사람, 가족과 지인들 모두 그녀에게 물었지만 원하는 답을 들을 수 없었고 결국 다들 지쳤죠. 그저 조심하라는 말만 전했습니다. 그렇게 마사가 트래비스를 믿는 것처럼 그가 착해진 걸까요? 이천십팔 년 트래비스는 가석방이 되어 감옥에서 풀려났습니다. 트래비스의 석방은 마사의 다른 가족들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아니, 어떻게 두 명이나 살해한 사람이 가석방을 받아 풀려날 수 있냐고 그들은 분노했지만 마사는 달랐습니다. 트래비스는 충분히 석방될 자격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트래비스가 석방된 뒤에도 마사와의 연락은 지속됐죠. 정말 저도 이해가 안 가는데 마사는 생각지도 못한 친절을 베풉니다. 주변 사람들 아무도 모르게 트래비스를 집에 고용한 것입니다. 중간에 가족끼리 일로 분쟁이 있었다거나 하는 이야기가 없는 걸 보면 확실히 주변 사람들 모두 모르고 있었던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 알았다면 분명 다른 결과를 맞이했을 테니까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 아침, 경찰이 마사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집 뒷문이 열려 있었고 경보음이 울리고 있었죠. 그렇게 집 안으로 들어간 경찰은 계단 꼭대기에서 마사의 시신을 발견합니다. 그녀의 근처에 있던 의자에 귀중품과 피가 묻은 칼이 들어있는 가방이 함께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집안에 침입한 이가 이 물건을 훔치려 한 것이라 생각했죠. 마사는 칼과 구타를 당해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집안을 둘러보던 경찰은 범인으로 추정되는 이를 목격하게 됩니다. 용의자는 위층 창문에서 뛰어내렸고 차량에 타 도망치려 했지만 길이 막혀 있어 차량에서 내려 도망치기 시작했죠. 그리곤 호수에 뛰어들었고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다이버들이 출동했고 범인을 찾았는데 그는 트래비스였습니다. 부검 결과 그의 몸에서 불법 약물을 복용한 흔적이 발견됩니다. 이 사실은 모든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기 충분했죠. 첫 번째는 엄마와 사촌을 살해한 사람이 그 딸을 또? 이 차 충격은 딸이 엄마와 사촌을 살해한 살인범을 집에 들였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녀의 집에서 일하며 잘 지내는 것 같던 트래비스는 어째서 이런 일을 벌인 것일까요? 이건 마사의 일기장을 통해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마사가 샹들리에를 만 달러에 팔고 이 돈을 집에 숨겨놨었는데 이걸 트래비스가 훔쳤고 그를 바로 내쫓았다고 합니다. 그에 분노한 트래비스가 이 같은 범행을 저지르게 된 것이죠. 경찰은 트래비스의 의도가 집을 털려는 과정에서 마사를 살해한 것인지 살해를 하고 물건을 훔치려 한 것인지는 확인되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어디에서는 트래비스의 엄마도 가정부로 함께 고용됐었는데 엄마가 마사에게 말하길 트래비스는 곧 예전과 같아질 테니 그를 멀리하라고 충고했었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어쩌면 엄마는 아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것 같네요. 공격을 받으면서 마사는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을까요? 아니면 그 순간도 용서를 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둑질을 해서 그가 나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기보단 엄마와 사촌의 사건으로 트래비스가 나쁜 사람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 사건을 조사하면서 저 역시도 마사가 이해가 되진 않았지만 그런 용서와 관용을 베풀 수 있다는 그녀의 그런 용기는 존경하고 싶습니다. 결과가 비록 비극으로 끝났지만 마사는 피해자라는 점을 보시고 넓은 마음으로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마사가 사랑했던 스노든 하우스는 여전히 결혼식장으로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마사의 성격으로 보건대 결혼식을 보면서 함께 축하해주고 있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날의 미스터리 오키노티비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